코로나를 피해 한국에 잠시 귀국을 해서 아름다운 우리 강산을 촬영했던 태국다와tv, 이제 오늘 드디어 태국으로 떠납니다. 모든 출국 과정과 태국에 도착해서 입국 과정을 여러분께 낱낱이 소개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스파이들 중에서 가장 유명한 스파이는 007 제임스 본드입니다. 그러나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붙어서, 그 마음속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초강력 본드 암호명을 갖고 활동을 할까 합니다. 한국에서 출발하는 과정에 필요한 서류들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타이패스 복사하셔야 돼요. 핸드폰에다만 저장해서 갖고 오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72시간 전에 받았던 음성 확인서, 영문으로 되어져 있는 음성 확인서를 반드시 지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백신을 맞았다는 백신 증명서도 갖고 오셔야 됩니다. 복사를 해서요. 호텔 증명서도 갖고 오셔야 됩니다. 이제 이 게이트인데요. 이 게이트를 통해서 드디어 태국으로 들어갑니다. 이 게이트 안에는 심사관들이 계시겠죠? 그 심사관을 걸쳐서 들어가면 비행기를 타고 태국으로 도착을 합니다. 사실상 12월 22일 0시 기준으로 무격리 입국은 태국은 이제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1월 10일까지 그동안에 받았던 타이패스로 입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비자로도 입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1월 10일까지만 허용이 됩니다. 그리고 22일 0시 이후로부터는 이제 비자가 중지되었습니다. 무격리 입국, 무격리 타이패스가 중지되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และต้องถอดหน้ากากหรืออุปกรณ์ป้องกันใบหน้าบริเวณจมูกและปากก่อนสวมหน้ากาก
저는 드디어 2년 만에 나의 제2의 고향 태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행기 안입니다. 드디어 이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됩니다. 다시 찾은 태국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가슴이 두근거려요. 마치 결혼식을 앞둔 신랑 신부의 마음처럼요.
아직 방콕 시내는 안 보이는데요. 구름만 보이는데 똑같아요. 한국 구름이나 태국 구름이나. 그런데 저의 기분은 왜 그러죠? 태국 구름이 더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landing gear를 내린다는 조종사의 말을 들었습니다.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옵니다. 2년 만에 돌아오는 태국 다와TV. 이제부터는 태국에 도착을 하면 제임스 본드가 아니라 여러분의 스파이 강력 본드 007이 되어서 태국의 많은 소식들을 여러분께 전하겠습니다. 비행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수완나품 공항에. 하나, 둘, 셋. 드디어 수완나품 공항에 착륙을 했습니다.
รักษาระยะห่างจากกันประมาณ 1.5 เมตร ในระหว่างที่ลงจากเครื่องด้วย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ะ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รับ 와우, 이게 얼마만입니까? 제가 이 태국에 왔습니다. 알라신을 믿는 분은 이 땅에 대고 입맞춤을 하잖아요. 그렇게 입맞춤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번째로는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어요. 줄 안으로 한 명 한 명씩 들어갑니다. 네, 다시 한번 또 체크를 합니다. 여권하고 그 다음에 타이패스 72시간 전에 받은 음성 확인서하고요. 여기서 비행기 티켓도 꼭 준비를 하셔야 돼요. 타고 온 비행기 티켓. 이렇게 첫 번째 심사대를 통과를 하면요, 그 다음엔 이렇게 또 줄 따라 가야 됩니다. 네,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시스템이 뭐 완벽한 것 같아요. 아주 기계적이에요. 이렇게 길 따라 쭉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면 또 안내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제 본격적인 immigration 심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Immigration 심사대라 촬영을 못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평상시에 태국에 들어올 때 심사관들이 심사하는 그 과정을 밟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이 나오는 immigration을 통과하면 그 앞에 이렇게 호텔에서 나와 있는 그 가이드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가이드들한테 아무한테나 큰 소리로 뭐 예약해 놓은 호텔을 부르시면 자기네들끼리 다 연락을 해줍니다. 그리고 안내해 줍니다. 그리고 자리를 한 군데다 다 모이게 합니다. 현재 외환 시세인데요. 100만 원에 21,400밧 준답니다. 이 공항에서는요. 밖에 나오면 우선 먼저 노보텔 표지판을 든 사람이 안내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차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노보텔 안내판을 든 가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짐을 싣습니다. 이 안에다가. 드디어 노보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เดี๋ยวครับเช็คอินครับพาสปอร์ต Thailand Pass นะครับ
오케이, ครับ. 자, 지금 이제 체크인 할 때 여권을 달라고 합니다. 코 검사를 끝내고요. 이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저희 방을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샤워실이 보입니다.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것은 욕조가 있습니다. 피곤한 몸을 이 따뜻한 욕조물에 몸을 녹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싱글방을 예약을 해서 좀 bed가 상당히 크고요. 이런 양쪽에 스탠드가 있어서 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 바깥 전경은 이렇게 보입니다. 멋있네요. 이 호텔은요, 수완나품 공항에 바로 붙어 있어서 많은 비행기 조종사들과 스튜어디스들이 묵고 있는 호텔이기도 합니다. 예, 여기서 내일 아침에 이제 아침밥을 먹고요. 저의 목적지로 떠날까 합니다.